야, change the class 계속 할 수 있네, 이쪽에서는.
어허.
아,
기회가 있긴 하다. 있는 건가?
글쎄.
있는 거지 않을까?
아, 꾹 누르면 있네. 오, 클래스부터 처음부터 할 수 있구나.
음흠.
일단 나는 예언자로 계속 해야겠다. 페리야, 너도 아, 그거 꾹 눌러. 우클릭 꾹.
꾹, 꾹, 꾹 눌러.
야, 검은색으로 돼 있는 걸 누르는 거야, 검은색.
우선 그러면 선발대에서 스트라이커가 공격력이 높고 처형 스킬 센티널이 방어 받는 피해 감소 군중 제어다.
여기는 그냥 설명 있는 거고. 음흠, 음흠.
뭐가 낫지?
일단은 너가 한번 골라서 해봐.
망토 없앨까? <laughs>
아, 너 망토 있구나. 나는 망토 없어.
이게 더 멋있고 좋네.
예언자, 포보더, 복수, 체력이 40% 이하일 때 공격력 피해 20 증가, 기어스도 높은
오! 어, 뭐야.
어, 뭐야?
공격속도 사거리,
오, 뭐야?
오! 오, 던질 수 있어. 대박.
청룡도끼, 던지시는 도끼, 숙청,
아, 나도 낫 공격 좋아하는데.
<laughs> 낫은 내 거다.
대규모 집행. 아군이 받는 피해를 대신 입고.
근데
음흠.
그거는 너한테는 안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최대한 그냥 오래 버틸 수 있는 능력을 고르는 게 낫지 않을까?
포보더로 갈까?
너 탱커니까.
그럼 포보더로 가자.
그러게.
오케이. 지금 이거 1번 누르면은 기본 무기고, 2번 누르면은 이렇게 다른 능력 쓸 수 있거든?
음흠. 어허.
오.
오, 뭐야. 너 저격총까지 있네? 원거리 무기는 우클릭이 그거 기본 공격이고 좌클릭이 이제 스킬이라 했고 근접 공격 같은 경우에는 그 반대.
음.
스노우 이것 봐봐.
개방된 지식, 아군에게 학식 효과 부여.
와, 뭐야, 이거.
이게 필살기인가 본데?
오.
너희도 그거 선택한 거 바꿀 수 있으니까 다른 것도 한번 봐봐봐.
오케이. 한번 다른 것도 봐야겠다.
음. 이게 광역힐이고, 오, 나도 총 있다, 이거는.
클래스 체인지.
음흠.
아이고.
나도 총 써보고 싶긴 한데.
아, 됐다.
선발대에서 한번 센티널 가보자.
저격수.
얘는 따로 궁극기 같은 느낌이 없네?
저격수 duelist.
뭐지?
아, 예.
오, 야, 여기 헤드샷도 있네.
오, 요게 필살기.
오.
이거 광역힐,
음흠.
궁극기. 오, 야, 이것 봐봐. 나 광역힐, 이거 궁극기야.
오. 오.
근데 센티널에도
아, 역시 힐러 포지션으로 가야 하나?
총은 있다.
음. 다 각자 총이 있는 능력이 하나씩 있는 것 같긴 해.
이게 단검.
오, 재장전 모션.
아, 이거 별로다.
오케이, 나는 예언자로 갈게, 그냥.
나한테. 그러면 나는 그걸로 가야지.
나 학식으로 아군의 피 그거 회복시키는 기술이 있어.
어허.
오, 배리어.
이거 일시적이긴 한데.
오, 아, 그래도 괜찮네.
사격질 섀도우는. 난 사격.
내가 학식 이거 야, 스노.
응?
이거 학식이라고 아군의 피를 50% 회복한다였나? 그런 효과래.
어허.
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예언자도.
이거 한번 해봐봐. 때려볼래, 여기? 애초에 팀이라서 안 떨어지긴 하는데, 이걸로 갈까?
아군은 안 되나?
아니면 스트라이커로 높은 공격으로 갈까?
방어라면은
배리어
탱커는 이게
탱커.
있는 게 뭐였지?
맞는 거, 어?
어, 탱커면은, 야, 얘 배리어 봐봐, 이거.
어,
아까 봤어, 봤어.
개멋있어. 아, 봤어? 이게 낫지 않을까?
이게 낫는데?
앞에서 막아줄 거면은 피 많은 것보다는 아예 데미지를 안 받는 게 낫잖아.
그렇지.
그치? 오케이, 이렇게 가자.
오, 오케이.
결국 다 기본이네. 처음 골랐던 거.
결국 돌고들아 기본.
아, 나는 기본 아니긴 해.
이건 뭐. 아, 그래?
듀얼리스트 써보니까 별로 내 취향에 안 맞더라고.
아, 이 취향은 아니야?
어, 너 빛난다.
오케이.
어,
어, 포탈로 들어가야 돼. 빨리 와.
딱 백설.
백설봉우리.
봉우리.
약간 마크 던전 싸는 느낌이야.
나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페리야 앞에서 적들 보이면 말해줘. 학식 붙여줄게.
오케이.
아니다. 데미지 어느 정도 달면은 학식 붙여줄게.
아직,
응, 총이 아주 조금.
일단 페리를 앞에 붙여놓고 내가 맨 뒤로 갈게.
응.
가자. 어, 야, 어두운데?
어, 여긴가?
여기 떨어지는 데가 있어요.
어, 뭐야? 뭐야? 두 명의 플레이어가 더 필요하다. 이쪽으로 와. 어, 나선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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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본편 시작.
저기에도 뭔가가 있네?
야, 잠만. 우리 낙댐 받았어.
아, 이런 제기랄병.
어, 낙뎀 받았어.
잠만, 학식. 잠만, 쿨 타임. 학식 붙여줄게.
저쪽에 몬스터들 있다.
체력 회복했다.
어, 너도 했어?
어,
그냥 시간 지나면 하는 건가? 일단 저쪽으로 계속 가보자.
오케이, 우선 이쪽으로 가보자.
어, 그래? 어,
어, 나왔다, 나왔다.
저기
쿨 타임 찾다. 어, 어, 뭐야?
어,
무시하는데?
이거는 원거리 공격만 막을 수 있는 거야?
그런가?
모르겠어. 그냥 붙어서 너 때리지 않았어?
한번 들어갈래? 여기 그러면은?
어, 저기 쟤네 있다. 잠만.
어,
나 원거리 공격 한번 써볼래.
아, 얘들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어?
어,
아, 쟤 떨어졌다.
언제 왔어?
잠만.
뒤에서 왔어.
어, 어. 아, 이런 음악이 있구나.
어, 쟤들 칠까?
생각보다 소리가 크네? 나 쳤어.
오케이.
어, 소환사 있다.
학식 붙여줄게.
오케이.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아씨.
뒤에.
나 갈게.
페리야.
오케이.
어, 뭐야. 나 다른 데 어그로 끌렸는데?
아래로 내려가야 할 것 같지, 아무래도?
어, 아, 저기
아, 저기 마법진
잠깐만.
이겼네. 응,
쪽으로 가는 게 우선, 어.
생각보다 노랫소리가 엄청 커.
음흠.
그치? 한 25%로 줄여놔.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어, 파괴소 또 있다.
경험치에 따라 다른 건지.
허리, 허리.
학식.
아, 지나갔,
야, 왜 쟤한테가.
왜 나한테,
어씨. 나 피가 좀 많이 달아있다.
오케이. 그냥 뒤로 있어, 뒤에 있어.
어, 조심해, 조심해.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네.
베리야.
아, 이게 학식?
잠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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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때리면서 회복하는 애거든, 뱀파이어처럼.
어? 아하.
아, 그래?
그래서 나 때릴 것 좀 남겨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어.
일단은 학식 필요한 사람.
없음.
난 지금 풀피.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싸울수록 피 체력하는 애라서 걱정 안 해도 돼, 그냥.
오케이.
어, 그래.
응. 그냥 뒤에서 총으로 좀 갈겨줘. 회복 필요하신 분?
아, 없음.
없음.
오케이.
부활,
가즈아.
부활 불가 지정.
불가 지정?
어? 부활 불가?
부활이 됐었어?
부활?
그니까.
뭐라? 보스전인
이쪽에서 레이드 같은 거 오는 거 같은데 일단
뭐, 보스전인가 보지?
건가 봐.
가운데로 가야 하지 않을까?
어.
오케이.
어?
피 단 사람 없지?
어,
저기서 온다.
없어, 없어. 으아, 조심.
피 단 사람 있어? 어, 파괴 쏜다.
밖에서,
어, 오케이. 방어.
오케이. 힐 필요한 사람 말해줘.
나.
어,
오케이. 야, 여기 좀 많다.
수탄 투척.
야, 야, 소환사, 소환사.
스노 소환사로 원거리 전에.
아,
야, 궁 쓸게. 나한테 모여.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으, 어, 와,
어, 뭐야?
클리어해서 그런가, 이거?
아, 클리어인가 봐. 오케이.
아, 아스트라폴리스.
아스트라폴리스.
오, 야, 저거 뭐야?
오, 우와.
와,
야, 그래도 짧네. 한 턴이 초반이라 그런지.
아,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오케이.
아,
야, 이대로 가면 괜찮을 것 같아.
아, 가자.
궁 잘 써야 한다, 다들.
오케이.
응,
아무래도. 어, 뭐야? 뭔 소리야? 아닌가?
여기가 어디지?
일단은 또 아래로 내려가야 하지 않을까?
저쪽으로, 여기도 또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치. 사슬 쪽으로 가야 하나?
저쪽.
내가 가볼게.
오케이.
어.
어, 괜찮아. 떨어져도 돼. 떨어져도 돼.
어후.
그냥 낙사 자체를 방지한 것 같아. 게임 시스템적으로.
음흠,
저기로 올라가야 할 것 같지 않아?
그러네. 어, 아, 음,
일단 기다리자, 쟤. 오케이.
올라가는 거겠지, 아무래도?
어, 올라가야지. 길 따라가자.
갑시다. 우리들의 모험은 아직 끝나지 않아.
어, 저기 분수 있다.
응?
아이, 탱커 먼저 보내라고요. 위험하게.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야, 야. 그러니까 탱커 먼저. 야, 뒤에 더 있어. 뒤에 더 있어.
하골링? 하울링?
야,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하골렘, 골렘이다.
어우,
어. 오, 야, 분수. 여기서 또 레이드 뛰어야 하는 건. 어, 야, 저기 더 온다.
아,
오케이. 우와. 분수는 뭐 특별한 능력은 없네.
분수 상호작용은 안 되고 계속 올라가야 할 것 같아.
오케이.
탱커 방패 들고 올라가자. 어, 야, 저기 마법진.
어,
저쪽 가면은 또 레이드인가 봐.
음,
어, 야, 뒤에, 뒤에, 뒤에.
던전 한번.
어? 으아, 이게 뭐야?
레버넌트, 레버넌트.
레버넌트, 레버넌트. 오케이.
어, 아직 얘가,
어, 아, 쟤를 잡아야 풀리네.
어,
여기도 또 하울, 어.
이번에도 레버넌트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찾아보자.
오케이. 어, 뭐야?
응?
아닌가?
뭐지?
뭐지? 아니면 이쪽으로 통과가 되나? 안 돼. 저기 보스몹 있다. 야, 쟤, 오,
으아, 징그러.
와, 크다.
이쁘게 생겼네.
어?
일단은 맵을 좀 더 둘러봐야, 각자 둘러가면서 찾아볼까?
와, 그래, 나 반대쪽으로 가볼게.
각자 한 마리 정도는 커버 칠 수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응, 나 반대쪽으로 가볼게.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어, 야. 아, 저기 나무 위에, 나무 위에.
어, 조심, 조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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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이,
자,
아이, 아, 진짜.
어, 총 한 대만 쏴줘.
아, 저. 응, 됐어, 잡았어. 아, 다리 저려. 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 쉬었다 가면 안 돼.
어, 어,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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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버프 걸렸어, 쟤.
<laughs> 다리 저려. 아, 살려줘.
아, 거참. 도적이 디버프 해독도 없어?
어? 야, 일로 와봐.
와, 근데, 응?
어?
다시 이쪽으로 올라와봐.
위에서 뭔가.
뭐 있어, 위에?
아니, 상호작용되는 걸 발견했어.
어디?
응?
저기 의자.
의자.
그냥 앉아지는 건가? 일단 다 앉아봐봐. 뭔가 되지 않을까?
여기 두 명밖에 못 왔는데.
그냥 상호작용되는 의자였나봐.
이 자식이.
아이, 상호작용되길래 뭔가 트리거인 줄 알았지.
악마들 칭찬해서 좋아하겠구만.
근사하군.
어? 잠만. 혜성아!
어?
어? 왜?
이거 위로 올라가는 거야. 마법진이 아니라.
에.
어, 얘들아, 살려줘.
스노우, 빨리 갔다 와봐.
얘들아, 나 살려줘.
갔다 와. 어딨어, 혜성아.
잠깐만, 나 뒤질 뻔했네. 얘 어딨어?
나 빠져서 못 나와.
응? 얘 어딨어?
TP 좀 칠게.
어, 잠만, 오케이.
어, 나한테 TP 타.
아, 오케이. 어.
나 체력 좀.
혜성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어. 위로 올라가야 한다고?
이게, 나선탑 있지?
여기 와, 여기.
어.
여기를 올라가서 위에 구멍이 있거든, 창문에?
아, 그쪽에서 떨어지는 거야?
글로 들어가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아, 이쪽으로?
어, 한 건 했다, 페리야.
오, 좋았어.
오, 좋았어.
통찰력 스탯을 많이 찍었나 보구만. 어, 야, 여기다, 여기다. 두 명의 플레이어 더
여기.
올라갑시다.
필요하대.
어, 올라갑시다.
스노우 와.
어, 됐다.
오, 컷신, 컷신.
오. 처음부터 궁 쓸까? 요새?
응?
요새 궁 쓸까?
뭔 피 세크토니아 같은 녀석이.
데미지 내가 대신 받는 거 우선.
잠만. 아, 아야, 그럴 필요는 아직 없어.
아, 도망갔다.
뭐야, 쟤?
어, 저 새끼 튀었다.
그냥 도망갔는데?
이거 꽃을 없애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가 봐.
그래야겠다.
잠만. 그러면 나 원거리 공격.
오케이, 오케이.
어, 잠만. 이거 기믹 같은데?
꽃들을,
저기 양옆에 꽃 보여? 저거 양옆에 두 개?
보여, 보여, 보여.
어,
저거 먼저 처리해야 하는 건가?
그렇겠지?
그런가.
어, 쟤 데미지 안 받아. 일단 내려가야 할 것 같아.
오케이.
가자.
가자.
갑시다. Let's get it.
아, 야, 낙댐 받는다.
아, 개새끼.
야, 회복해줄게, 일단 한 명씩. 나는, 페리는 자연 회복 됐을 것 같고, 튼튼하니까.
응. 나 회복됐다.
오케이, 가자.
갑시다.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아, 뭐야. 그냥 아이템인데?
응? 어, 뭐야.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온실의 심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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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사용할 경우 Q를 사용하여 버릴 수, 우클릭으로 어디에 사용하는데요?
이거 뭐지?
이거,
저쪽에 옮겨야 할 것 같은데, 왠지? 어, 야, 얘 몬스터다.
어, 잠깐. 야, 데미지가 안 받아요.
뭔가 이걸로 뭘 하는 건가?
여기다가 한번 주는 거 아닐까?
뭔가? 잠깐만, 일단 버릴 수 있다 하거든?
저기, 얘한테 한번 줘볼래?
네가 한번 들어볼래? 아, 그래? 얘한테? 어, 야, 몬스터 나왔어!
또
상호작용이 안 돼.
저기 위에. 아, 그래? 저기 위에도 있거든?
일단은 뭔가 사용할 수 있는 데를 찾아볼 테니까.
스노우, 원거리 위에 잡아봐, 위에.
어, 아, 여긴 것 같다. 여기 아까 봤던 꽃.
아하.
아, 저거? 아, 내 지금 뭐야, 이 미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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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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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얘들아.
너,
좀 도와줘.
와, 미친.
나 이거, 야, 너 뒤에, 스노우 뒤에, 뒤에, 뒤에. 야, 나도 싸워야겠다.
야, 뭐가 이렇게 많아.
야, 쟤 뭐야, 쟤, 야, 저거에다가 써야, 야, 스노우, 쟤한테 써봐.
뭐야, 이거?
쟤한테 할로우, 쟤.
Hello, 이거?
혜성아, 혜성아!
이거 어떻게 쓰는데?
어, 왜?
나 체력 좀.
오케이, 오케이. 야, 잠만. 그냥 궁 써야겠다, 지금. 오케이, 학식 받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아이템 누가 들고 있어?
나 지금, 아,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버려?
아.
야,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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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아.
야, 이 파지 뭐야, 파지. 어,
디버프인가 본데, 이게?
온실에 심장이, 어, 야, 이거 뭐가 찼어, 심장.
응? 아, 그래?
그래?
아까 저 아이템 뭐가 찼어.
스노우, 그 원거리 하는 애 좀 잡아볼래?
버텨야 되나?
야, 일단 회복시켜줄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죽었어.
아, 나도 우선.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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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야, 둘 다 죽었.
아.
야, 너만 남았어.
야, 이 미친 인간들아!
너만 오면 go.
아니, 근데 원거리 먼저 잡으라고 했는데. 우선.
음.
바빴어.
아, 근데 쟤 아까 나왔던 보스 같은 애 있지? 쟤 배리어 때문에 공격이 안 돼.
그니까.
어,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스노우가 들고 저거 버리니까 저거 심장, 아니, 그 장미 모양이 초록색이 어느 정도 차더라고.
우선 우리 원거리에 있는 애 먼저 잡고,
그래?
어, 아, 원거리 있는 애가 있었어?
저기 위쪽에 원거리 소환되거든?
아, 어.
쟤를 잡은 다음에 어떻게 좀 해보자.
오케이. 일단 다시 아이템 먹어볼게, 그럼.
오케이.
응.
잠깐만, cool time, heal, cool time. 야, 궁 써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아, 으아.
야, 버텨봐. 아, 나도 죽었다.
아, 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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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죽었어.
아이, 아이, 총 줍지 말고, 이 미친이. 아. 아, 이거. 아, 어떻게 살려, 이거.
우클릭일걸?
살릴 수 있어?
아. 죽었다.
한평생이 지난 후.
야, 야, 궁 쓸게.
오케이.
나한테 가까이 와.
빨간색!
오케이, 빨간색. 오케이.
아, 노란색 배리어. 아이씨.
야, 잠깐만, 빨간색 좀.
노란색 배요?
오케이, 먹었어. 야, 노란색 배리어, 노란색 배리어.
아, 파란색 개화시켜야 돼, 지금.
배려 다 깼어, 배려 다 깼어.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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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간색. 빨간색 다 썼어.
아, 야, 파란색 개화, 파란색도 다 써가지고 개화시켜야 돼.
노란색도 우선 개 한번 해줘야 돼, 근데.
오케이. 얘
야, 여기 하플리, 하플리, 하플리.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처리할게. 야, 야,
아, 총알 다 떨어진다.
가면서 원거리들을 없애주고.
아!
야.
아!
오케이. 야, 스노우, 스노우, 이쪽.
아.
오케이, 꽃. 부화장 첫 번째로, 아, 잠만.
오케이.
다시, 다시.
아.
아, 지금 원거리 공격 한 대 맞으면 죽을 필이어서 애들 좀 죽이면서 회복해야 할 것 같아. 나 궁 쓸게, 이쪽에서. 모여.
오케이.
야, 왔다, 왔다, 왔다. 야, 나 뒤에, 뒤에, 뒤에.
아, 원거리! 아!
야, 레버넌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내 개화꽃 어디 갔어?
됐다. 아,
야, 이 꽃 누구 거야? 개화하는 거야? 아, 파란색이다.
이게, 그런,
어, 스노, 스노, 스노. 일단 개화, 야, Revenant.
아, 아, 나 회복 좀 시켜주면 안 될까?
그래, 됐다. 나 목숨 이미 한 번 부활해서 없다, 그리고.
에라이.
오케이, 야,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이거 파란색, 옆에, 옆에, 옆에.
파란색, 파란색. 띠띠. 야, 나 좀 지켜봐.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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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배리어. 잠깐만 있어봐.
죽어! 죽어!
오케이, 됐어.
아, 진짜!
레버넌트.
오케이.
야, 빨간색, 빨간색.
야, 오케이.
아, 진짜 저거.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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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됐다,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야, 파란색, 파란색, 마지막, 마지막.
파란색, 파란색, 쓰, 쓰, 쓰.
죽어!
파란색. 야, 오케이, 됐다.
오케이. 아.
야, 다들 잘했어.
근데 혜성아,
어, 왜?
승천.
여기 챕터 몇 가지 있어, 근데?
아직 좀 많이 남은 것 같아.
아, 이거 조금씩 해야겠다, 그러면.
어, 그러게. 스펠 같은 거 받았다.
뭔가 바뀌었네?
뭐야? 자, 공격 속도 중간, 넓은 범위, 타격 시에 적 끝에 표식을 적용. 끝에 표식이 적용된 적을 처치하면 궁극기 쿨 타임 감소.
나는 우선은 피해 10% 감소라, 15 감소.
어? 어, 뭐야?
어, 왜?
아, 각자 얻은 게 다르구나.
어어.
어, 어, 이거?
나는 갑옷, 음, 어, 고래다.
오, 야, 레이저네. 갑옷? 아, 탱커라서. 오케이, 타자, 타자.
어, 와!
오, 날아간다.
예.
근데
야, 너무 재밌는데, 이거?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난장판이었구나.
어, 우리 보스 입구에서 끝내야 될 수도.
아, 한 마리만 더 잡고 가면 안 돼. 시도만 한번 해보자.
오케이.
지도만, 아, 제발요.
그래.
오, F.
나는 애초에 12시까지도 할 수 있어.
아, 와, 예쁘다.
그래.
여기 또 왜 난장판이 또 있다냐.
어, 야, 생각해보니까 우리 문양 안 먹고 왔는데?
어,
야, 그리고 저기 봐봐. 문양이 있어.
아, 문양 안 먹고 왔네. 그래, 됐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쩔 수 없지.
다시 못, 다시,
Easter egg 같은 거겠지, 문양은 뭐.
아, 내 닌텐도 병이야.
아, 야, 깬 거에, 어, 야, 저기 몬스터 한 마리 있다.
오케이.
가격?
아, 이게 깼다는 성취감 때문에 이거 보지를 못했네. 어? 쟤 데미지 안 다는데?
그러게. 쟤 뭐냐?
멀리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우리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아이, 괜히 총알 낭비하지 말자. 어? 야, 우리 내려가야 하는 거 아니야, 그냥?
내려갈, 이쪽인 것 같긴 해.
내려가야 된다고?
저쪽 길 아니야?
아, 저쪽 길이네. <laughs> 어, 뭔가 있네.
근데 막혀 있어.
아, 여기가 아닌가 보네.
아닌가 봐, 그러면은.
어, 야, 여기 길 있다, 길.
어, 오케이.
야, 강으로 내려가 봐.
어,
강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는 거네. 어, 여기 있다, 자갈길.
하긴 누가 강을 타고 올라갈 생각을 해, 하긴.
연어.
어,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아.
아이,
오, 찾았다. 가 아닌가?
에이, 여기 아니잖아.
뭐냐? 왜 막혀있, 어,
왜?
아이씨, 막혀있네?
아, 이게
아, 뭐야? 저기 건축물 있는데? 얘들아,
이 흔적이 뭐지?
이 사슬을 통해서 저 문으로 갈 수는 없는 걸까?
<laughs>
없겠지.
아닌가? 저기 아닌가?
그게 진작에 가능했으면 했겠지. 얘 막혔네.
어, 얘들아, 저기 맞아.
어.
응?
아, 사슬이 맞아?
맞아. 어, 저기야.
에라이.
아, 공략집이 있으니까 편하네.
<laughs> 아, 나 진짜. 여기가 아닌가? 어, 뭐야.
아.
아, 내가 마법 좀 부렸어.
오케이.
아하.
내가 사실 마법사야. 힐러잖아.
아, 그렇긴 해.
어, 예, 스노, 스노, 스노.
힐러는 마법사야. 어, 어.
어? 어?
에휴,
뭐.
아, 일단 빨리 와.
에휴, 됐다.
저기 보스 있는 것 같아.
보스, 보스긴 하다.
가자!
예!
어차피 죽을 거 시도, 저주술사 아나테마?
오, 뭐야.
어, 야, 저 있다, 저 있다.
저거 뭐야. 저기. 아, 튄다.
저기 포탈에서 뭐 나올 것 같지 않아?
또 몬스터 소환이다.
어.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뭔데, 쏴도 뭐 안 나오네.
저기로 들어가야 하는 건가? 아닌가?
어,
어, 야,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나오다.
야, 사슬 피해, 사슬. 촉수야, 사슬이야, 뭐야?
사슬.
사슬, 사슬. 어야!
야, 이게 계속 지속될 리는 없잖아. 뭔가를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 야.
위에 올라가서?
야, 일단 올라가 보자. 가 안 돼.
아니, 아니, 막혔어, 막혔어.
아이, 진짜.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야겠다, 그럼.
어세, 어세, 어세.
이 날아다니는 촛불이 뭔가 되는 건가?
오.
아니면 그냥 계속 버텨야 하는 건가?
근데 보스를 어떻게 공격하지?
아니, 이 포탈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쏴도 안 되고.
들어가 봐.
오.
어, 야, 들어가진다. 점프해서 들어가. 점프해서 들어가.
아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사슬이 왜 여기까지 오냐?
오.
어, 야, 걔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직 안 끝났다는 소리지, 그거는.
아나테마의 저주 이것 때문인가 보네.
응.
어, 저 있다. 아나테마. 아닌가?
맞는 것 같아.
어, 어, 야, 나 피. 야, 야, 나 궁 써야겠다. 피 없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주를 겁니다.
볼터리. 오케이. 나 회복이 잘 안 돼, 지금. 아나테마의 부름?
어, 뭐야.
아, 야, 나 죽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 그거.
공격이 안 돼.
갱신사.
아!
와!
아, 씨. 어, 뭐야. 다 죽었네?
이거 뭔가 다 죽기 전에 뭘 해야 하는 건가?
전체 공격기가 있는 것 같기도.
그런가?
아, 죽는다.
아, 한 명 죽으면 다 죽는 거야?
아, 그런가 본데.
다른 하나는 또 어디서, 아, 그냥!
아, 뭐야 저거?
아, 뭐야.
응?
영혼을 삼켜버렸다?
한평생이 지난 후.
우리 우선,
나는, 어? 아, 여기까지? 아, 너무 아쉬운데?
아쉽다. 나 저 새끼를 죽이고 싶어요.
야,
나중에 다음 시험해보자, 내일.
오케이.
자, 오늘의 컨텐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